자, 가운데 봐주시고요. 세 주제곡 다 동시에 맡았습니다. 일본에서도 우리 이분은 허영지 양. 네. 마이크 들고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그냥 어, 목례만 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카라의 영지입니다. 어, 이렇게 좋은 작품에 이렇게 소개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 오에스티 같은 경우 애니메이션은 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영화건 애니메이션이건 간의 어떤 활용 점정이라고 그럴까요? 영화를 완성시키는 최후의 방점이 그 주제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게 그 부자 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요새 핫한 이슈를 갖고 있는 뭐 윤민수 씨라든지 기존에 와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이 작품이 일본에서도 지금 개봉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일 양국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그 통할 수 있는 가수가 어떤 가수인지 고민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카라의 허영지 양의 그 가창력 부분에 있어서 기존의 아이돌보다는 좀 믿음이 갔기 때문에 그 카라의 허영지 양을 섭외하게 된 거고요. 그 카라의 일본에서의 아마 인지도를 무시할 수 없었겠죠. 그 더군다나 본인과 그 영지 양 소속사의 그 적극성, 이게 가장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결국은, 어, 영지 양이나 저희 회사나 어, 윈윈하는 그런 방향으로 흐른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섭외 연락을 처음 받았을 때, 어, 이제 시즌 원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근데 너무 보는 내내 행복했고요. 뭔가 아, 보는 내내 너무 행복해지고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좋은 이런 영화에 제가 시즌 투의 주제곡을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한 달, 지금 한 달 정도 됐는데요. 제가, 어, 일요일 날 이제 음악 방송을 마지막 막방을 마쳤어요. 그래서, 어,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우선 팬분들하고의 팬미팅도 있었고 그리고 언니들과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진짜 너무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배울 게 산더미 같이 많지만 앞으로도 열심히 하-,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 이쁘게 지켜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다른 멤버들이 질투 안 합니까?
아, 언니들이 질투 안 하고 오히려 응원해 주셨어요.
음. 네.
잘하고 오라고. 진짜 너무 좋은 애니메이션이어서 제가 너무 근데 진짜 너무 기대돼요.
알겠습니다.
아, 어, 어, 우선 제가 음악 감독님하고 같이 여러 얘기 나누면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얘기도 많이 할 거고요. 음, 우선 너무 사랑스럽고 따뜻한 애니메이션인 만큼 어, 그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정말 사랑스럽고 정말 좋은 노래 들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이 고녀석 네, 만나겠다 사랑해 주시고요. 네, 룸메이트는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다른 영지 모습도 기대해. 아, 네. 이렇게 저, 처음으로 주제곡을 참여하게 됐는데, 어, 뜻깊은, 자, 뜻깊은 것만큼, 어, 열심히 할 테니까, 어, 많이 들어주시고, 고녀석 맛나겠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